스베, 너 더글로리 다 봤어?
응, 당연하지. 시간 순삭이야. 나 한 번 더 정주행할까 고민 중이야.
이제 제발 동은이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복수를 위한 길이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
그래도 동은이 끝까지 멋있었어. 복수하는 방법들도 너무 좋았고.
브라보! 멋지다, 동은아.
스베, 만약에 너라면 복수했을 것 같아?
응, 나는 했을 것 같아. 최근에 내가 복수하는 심리에 대한 책을 읽었는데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 복수는 가장 원초적이고 본능적인 감정이라고.
정말? 나는 복수한다고 생각하면 왠지 죄책감부터 들더라. 내가 도덕적으로 옳지 못한 생각을 하고 있다면서.
맞아. 근데 나도 복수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 책에서 복수에는 순기능도 있다고 얘기해주더라.
헐, 대체 어떤 순기능이 있는 거야?
그건 책 속에서 확인하면 알 수 있어. 독이 되는 복수, 약이 되는 복수가 있다. 책 복수의 심리학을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인스타페이에서 만나보세요. 큐레이션 북을 구독하면 더 자세한 큐레이션 기사도 만나볼 수 있어요.